현실은 어떤 게 현실이야? 현실, 이게 현실이라고. 그 둘이 지금 눈을 바라보고 있는 게 현실이 아니라 현실, 이게 현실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는 지금 당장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책에서도 많이 나오고 지금 이 순간 이런 얘기도 외국에 깨달았다는 분들이 책에 많이 쓰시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순간, 지금 당장. 지금 이 순간, 지금 당장은 사실 없어요. 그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것이 지금 당장이거든. 근데 이걸 어떻게 지금 당장이라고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표현하는 순간 이거는 없어, 사라져. 지금 당장. 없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당장이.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이 하는 순간, 지금 이 순간을 딱 잡게 되면은 그거는 없잖아요. 사라지잖아요. 사실 말이 지금 당장이지 지금 당장은 없어요. 말이 지금 이 순간이지 지금 이 순간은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거기에 많이 잡혀 계세요. 지금 당장이잖아, 이렇게. 지금 당장이 어디 있습니까? 이미 없는데, 이미 사라졌는데. 방편으로 어쩔 수 없이 이것을 지금 당장 이렇게 표현할 뿐이야. 방편으로.